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춘교수입니다. 여러분, 최근에는 이 대형주만 유독 강한 장세였는데요. 다시 한번 좀 힘을 내면서 우리 중소형주들도 힘차게 헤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전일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 바로 이 차 전지가 이 지수 상승을 충분히 이끌었는데요. 하지만 뭐 전일 미국 증시에선 테슬라를 비롯해서 이 전기차 관련주가 좀 약세를 보였단 말이죠. 아마 테슬라의 영업이익률에 대한 아마 우려 때문에 주가가 하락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전반적으로 시장 자체가 여러분 지금 이 상승도 상승이지만 지금 한 종목, 한 테마에 이렇게 쏠림 현상이 지금 두드러지게 나타나지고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 투자하신 분 입장에 당연히 어때요? 이를 좀 쫓아가자니 좀 부담스럽고 지켜만 보고 있자니 아, 내가 투자한 것이 왠지 수익률이 좀 상대적으로 저조하다, 뭐 상대적 박탈감을 좀 느낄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 지금 시점에서는 아마 무엇에 따라서 투자 기준을 세웠는지를 한번 뒤돌아보면서 내가 지금 어떤 기준으로 확신을 가지고 있는 것인지를 한번 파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 여러분 이렇게 또 지오릿에너지 종목 관련해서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서 장 마감을 앞두고 있긴 시점에서 영상 좀 키게 되었는데요. 지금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 한번 내려오고 나서 길게 좀 횡보를 이어오는 흐름이었단 말이죠. 그러다가 다 이렇게 음봉으로 계단식으로 뚝뚝 떨어지더니 결국 오늘 이렇게 저점을 찍었단 말이죠. 전일 대비했을 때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상 지금 하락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투자하셨던 분들이 당황하셨죠. 아니, 캔들을 붙여가면서 횡보하는 건 좋은데 올라가지는 못하고 오히려 떨어졌으니까 말이죠. 그렇죠? 왜 그러느냐? 결국엔 지금 고점에 물리신 분들 굉장히 많아요. 뭐 기관이나 외국인이나 개인이 다 물렸습니다. 지금 기대했던 리튬 그리고 이 네옴시티 관련주들이 다 일제 약세를 보이고 있단 말이죠. 사실상 여러분 개미들, 우리 개인 주주님들 살 때 정말 세력들은요, 이때다 해서 팔고 제끼고 뭐 악순환에 지금 반복일 수 있는데 찌라시 띄워서 우리 개인 주주님들 터는 역발상. 아, 여러분 그래서 특히 이 차 전지 불장이 여러분 영원하진 않습니다. 또 시장의 조정을 받고 지수 꺾이기 전에 뭐 일부러 올린 다음 다 팔고 나가는 경우도 많고요. 그래서 그러면 지금 최근에 이 차 전지나 뭐 장비, 폐배터리가 지금 한창 주가를 크게 끌어올리고 있잖아요. 근데 지금 왜 리튬이 약세를 보이고 있느냐라는 거죠. 사실은 리튬 같은 경우 여러분 이 재료 자체가 소멸되는 게 결코 아니에요. 일시적인 조정일 수도 있겠고요. 세력들의 지금 작전일 수도 있는데 리튬이 총 이천팔백 톤, 시총으로 따지면 이십 조입니다. 현재 탄산 리튬 가격이 한 일 킬로그램당 이백구십이 점 오 위안인 점을 고려해 볼 때 약 한 천사백억 규모거든요.
지금 여러 가지 좀 얘기도 또 돌고 있지만 최종 계약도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고 공장도 임시 가동 중에 있고, 자, 분명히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재료는 분명한데 왜 떨어졌느냐? 여러분 지금 같은 경우에는요, 다분히 세력들에 의해서 계속적으로 떨어뜨리고 나서 다시 한번 물량 뺏고 난 이후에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한 하나의 지금 세력들, 특히 작전에 불과하다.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일단은 회사도 지금 뭐 미국에 있고 기술은 또 이스라엘에 있거든요. 그럼 현재 매출은 백칠십억 정도. 뉴스를 띄우지 말고 공시를 띄워야지만 사실상 여러분 최소 오백은 가는데 그러지 못하다 보니까, 그래서 뭐 한간에 여러분 뭐 지오릿 에너지가 뭐 제이의 포스코 홀딩스 얘기 나올 정도였죠. 그 얘기 좀 쏙 들어갔잖아요. 그쵸? 일단 여러분은 지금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시점에서 내가 여기서 팔고 가는 게 맞는 것인지 고민되시죠? 특히 이렇게 연속적으로 하락하고 있는 시점에서 만약 여러분 지금까지도 지오릿 에너지를 나는 홀딩하고 있어서 라고 하신다면요, 자, 여러분 이 종목을요 이 시간 이후로 어떻게 가져갈지 이 부분에 대한 정확한 뭐 매수가는 기본이고요. 가장 중요한 뭐예요? 이 매도가, 이 부분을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지금 내가 현재 어느 자리에 와 있는지, 내가 몇 번의 물타기를 통해 지금까지 와 있는지 이 매수가 좀 알려주세요. 저한테 개인적으로. 그럼 제가 또 파악하는 대로 답변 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이 정보를 좀 받아보고 나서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이렇게 하락한 시점에서부터 다시 이렇게 위를 향해서 반등할 수 있는 반등 재료라는 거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늘 타이밍을 놓치신 분이 계세요. 그런 분들 제가 무료로 드릴 거니까 여지껏 나는 혼자서는 그냥 판단하고 결정해서 하시는 분들, 이 종목과 관련해서 관련 종목 정보 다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요. 지오릿 에너지. 특히 영상 보시는 도중에 여러분 보내시게 되면 조금 더 빠른 피드백을 또 받아볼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예, 무료인 만큼 고민하지 마시고요. 지오릿 에너지 정보는 무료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번호로 지오라고 남기시면 자, 빠르게 정보 공유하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특히 제 영상 들어오신 분들 계시는데 처음 보신 분들 계실 거고요. 그런 분들 이제 칠월달 얼마 남지 않았죠. 한 주밖에 남지 않았는데 가기 전에 바로 돈이 되는 정보 제가 바로 공유하고 갈 테니까요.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 특별한 선물, 바로 돈 버는 주식 정보 칠월달 지금 당장 그리고 반드시 꼭 사야만 하는 제가 탑 급등주인데요. 딱 한 개 여러분들한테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저랑 오랜 기간 좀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이 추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요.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만 좀 가져왔고요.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좀 제대로 알게 되면요, 충분히 그 이상의 효과와 기대를 볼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엔 정말로 엄청나고 대단한 종목이라는 거 좀 말씀 좀 드리면서요. 특히 여러분 이런 분들 있죠. 이 영상 보시게 되면 손절 없이도 위험 부담 없이도 바로 수익을 냅니다. 현재 마이너스 계좌이신 분 계시죠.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더 이상 일확천금을 바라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소소하게 좀 용돈부터 시작을 해서 손절 없이 차곡차곡 익절하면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해당되는데요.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저점에서 이미 바닥을 좀 찍었어요. 찍고 난 이후에 좀 오르기 시작한 코스닥 대장주라 보시면 되고요. 특히가 이슈가 될 만한, 그렇죠? 대형 호재만 네 개가 넘습니다. 그리고 이차전지, 무상증자, 엠에이 인수까지도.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이런 이슈 때문인지 몰라도 이미 세력들은 물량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요. 특히 칠월달 바닥권 급등주 발굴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곧 대시세 분출 종목이라는 겁니다. 특히 이런, 이런 종목은요, 이런 패턴을 또 가지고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바닥을 찍고 오른다는 거죠. 바닥을 좀 다지면서 오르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좀 우상향 흐름으로 쭉쭉 치고 올라간다는 특-, 특징이 좀 있어요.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좀 시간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여러분 좀 거슬러 올라가 보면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정말 핫했던 종목이었죠. 제이의 노터스 보시는 것처럼 사실 여러분 삼천 원대에 매집하셨던 분들 이렇게 사만 원까지도 올랐을 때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어요. 여러분 사실 칠천 원대에 매수하셨던 분들도 못지않게 큰 수익을 보셨겠지만 특히 노터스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다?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뭐가 커요? 그렇죠. 수익이 정말 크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여러분 가장 핫한 또 최근에 종목도 뭐가 있어요? 여러분 잘 아시는 바로 이수페타시스 있죠. 이 종목도 보세요. 충분히 바닥을 다져가는 가운데 작년 삼월 초반이었죠. 이때 종목이 칠천팔백육십 원이었습니다. 이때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지금 쭉 주가가 상승하면서 지금 얼마 여러분? 칠월 기준으로 했을 때 칠천팔백육십 원이었던 종목이 이제 삼만 천팔백 원까지, 그래서 고점을 찍고 올랐을 때 진짜로 엄청난 수익을 보셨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최근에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을 보게 되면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수록 그 이후의 수익이 놀라울 정도로 크다는 거 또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을 이미 눈여겨봤고 특히 이미 여러분 매수를 끝낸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이 정도로 말씀 좀 드렸으면요, 여러분 얼마나 좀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보시는 것처럼 유보율이 지금 몇 퍼센트예요? 육천 퍼센트입니다. 사실상 보통 한 기업이 한 천 퍼센트 정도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크게 한번 슈팅 나오잖아요. 특히 애초에 유보율 이 정도면요, 이 세력들 가만히 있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미 세력들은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요. 이 말은 뭐다? 백 퍼센트 이상 상승 가능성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이렇게 들어올 이유가 없겠죠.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 지금도 오르고 있는 줄 몰라요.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하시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좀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두셔야 된다는 거죠. 특히 이 종목 발표 후에 뭐 권리락 전까지 특히 백 퍼센트 이상 반드시 띄울 건데, 여러분 이것은 확신할 수 있어요. 근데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시장은 모르기 때문에 이건 정말 소수만 좀 알고요 있는 정보입니다. 반드시 이 종목 여러분들이 특히 무상증자 좀 관련해서 발표 이후에 사면 늦어요. 늦, 늦어요. 그래서 무증 발표 전에 이런 종목을 반드시 사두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뿐만 아니라 뭐 자본금이라든지 뭐 자본 총계도 굉장히 좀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온다면 더 크게 올라갈 가능성도 정말 높고요. 더구나 이런 품절주입니다. 그렇죠? 이 말은 뭐예요? 물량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애초에 주수가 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 또 인수합병한다, 뭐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여러분 앞서서 말씀드렸잖아요. 노터스가 육연상 할 때 사람들이 뒤늦게 뭐 이만 원, 뭐 삼만 원에 들어가고 얼마나 노력을 했겠어요. 그런 사태가 여러분 충분히 발생할 수 있을 만큼의 품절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저평가 종목이고요. 특히 무상증자 공, 공식 발표 임박 중에 있는데 현재도 지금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미리 좀 가져온 거고요. 앞으로 그러면 이 종목 주식시장 막 시끄러울 때 우리 주주님들은 어떻게 하면 돼요? 여유있게 남들 뭐 안전부절하고 있을 때 여러분 미리 좀 받아서 나는 매수하고 있었어 가만히 계시더라도요. 남들 다들 이렇게 좀 힘들어할 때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저가에서 매수를 하셨기 때문에 그냥 크게 오를 때 여러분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그만큼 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더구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육백조 돈폭탄 터진 종목, 그쵸? 이 시장에서요. 그러다 보니까 바로 이천이십삼 년도 칠월달 템버거 주도 테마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 차 전지와 관련된 폐배터리 딱 한 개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종목 여러분 딱 한 개로 제 여러분들한테 돈이 되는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자, 앞에 보이는 여러분 번호 있잖아요. 여기요. 공일공 이일오팔 자, 일칠일공 이 번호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종목명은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무료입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편하게 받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혹시 종목명을 다 받고 나서 내가 어떻게 좀 이후에 해야 될지 모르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저한테 언제든지 편하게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세요. 제가 또 문자 오는 순서대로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돈이 되는 정보 받으셔서 꼭 여러분들의 계좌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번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세요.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지오릿 에너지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사실상 지금 뭐 말씀드렸죠. 기관, 외국인, 개인 할 것 없이 다 물려 있어요. 리튬과 네옴시티가 한창 주가를 끌어올렸었는데 갑작스럽게 약세를 보였다. 그러면서 주가에 반영되는 순간 계단식으로 지금 빠지고 있단 말이죠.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 주가는요, 늘 등락의 반복이지 늘 올라간 주식만 있는 건 아니란 말이죠. 다만 이럴 때 여러분들 흔들리지 않고 불안하지 않도록 대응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주가 그냥 내 마음대로 내가 의도된 계획대로만 올라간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그러지 못하다는 거죠. 왜요? 세력들이 여러분 주가를 막 흔들면서 여러분 심리 상태를 다 이미 이용하기 때문에 갑작스럽게 떨어뜨리기도 하고 갑작스럽게 단 하루 만에 급등시키기도 한단 말이죠. 그래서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여러분 이런 리튬, 네옴시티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재료는요 여전히 남아 소멸된 게 아니다 보니까, 그렇죠? 또 언제 어느 순간 어느 찰나에 또 들어올릴지 몰라요. 그 타이밍이 중요한 거죠. 자, 보시는 것처럼 지오릿 에너지가 이미 미국의 연 이천팔백 톤 리튬 추출을 위한 지역 발전소, 그렇죠? 협상을 마무리했고요. 지금 세부적으로 조율 중에 있다라는 거죠. 인수 후에 이제 연 이천팔백 톤 리튬 추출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특히 고심도 추가 시추는 물론이고 앞으로 현재 이 개공에서 추출 가능한 지열수를 최대 십여 개공으로 늘릴 계획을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지오릿 에너지가 주가 훈풍 복귀 뭐였어요? 바로 리튬 추출과 관련된 지열수 확보 때문에 올라섰고요. 특히나 지금 협상 마무리, 또 강세, 부각 이런 등등의 내용 가지고 여러분 주가 다시 한번 상승하는데, 여러분 생각하시게 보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아니 왜 이렇게 빠지는 거야 라 생각할 수 있어요. 오를 줄 알았는데 오히려 빠지다 보니까. 그러면 지금 이 시점에서부터 과연 더 빠질지, 치고 올라갈 수 있을지, 이 상태 그대로 가져갈지, 사실 이 부분이잖아요, 여러분. 중요한 건 뭐다? 다시 한번 주가를 띄울 만한 호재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강력한 추가적인 재료 여러분 대기 중에 있으니까 주가는 다시 한번 뭐 한다고요? 반등합니다. 특히 이번 주 주가 흐름 주 후반 다시 한번 상승 모드, 다시 추세를 잡아주면서 위로 올린다는 거 분명히 좀 말씀드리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서 너무 흔들리지 마세요. 그렇죠? 그래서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거고요. 문자 주시게 되면 당연히 제가 이 정보 가져감에 있어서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방법과 함께 피드백도 해드릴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지오릿 에너지입니다. 여러분 정보는 무료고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번호로 지오라고 남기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정보 공유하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서 더 이상 흔들리지 않도록, 그쵸? 버티면서 올라갈 수 있도록 도움 드릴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요. 앞에 보이는 번호로 지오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중요한 건 뭐다? 이렇게 다시 한번 떨어질 때 여기서 매도하는 거 참고 버티시는 분들은 반드시 주가는요, 적게는 한 이, 삼 일, 많게는 그 이상 이후에 주가 상승하는데 지금 당장 이, 이 재료 터져주면 주가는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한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 여러분 좀 빠르게 대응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혹시 또 추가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저한테 하나부터 열까지 다 물어보세요. 저랑 함께 소통하면서 또 제가 답변 드리고 도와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장 마감 딱 사 분 남았네요. 이대로 마무리 될 것 같은데요. 오늘 기점으로 다시 주가는 반등할 거는 걱정하지 마시고요. 맞죠? 편하게 받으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을 좀 기점으로 해서 여러분들 바로 성투로 이어지시면서 또 그 결과 수익으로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